문익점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붓두껍의 목화씨를 몰래 훔쳐온 학자. 하지만 과연 사실일까요? 아닙니다. 기록을 보면 문익점은 서장관으로 원나라에 갔다가 길가에서 목련나무를 보고 씨앗 십여 개를 따서 주머니에 넣어 가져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목화는 금수 품목이 아니었기에 훔쳐올 필요가 없었죠. 중국 승려가 조선에서 목련을 보고 기뻐서 울었다는 기록도 이를 간접적으로 증명합니다. 진정한 영웅담은 여기에 있습니다. 가져온 씨앗 중 단 하나만이 살아남았고 문익점은 그의 장인 정천익과 함께 이 한 개의 씨앗을 베겨 개로 늘리는 데 필사적으로 성공합니다. 문익점의 진정한 업적은 훔친 것이 아니라 극한의 재배 난이도를 이겨내고 우리 풍토에 정착시킨 위대한 개척 정신입니다. 추위에 떨던 백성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이 혁명적인 인물. 이제 문익점을 실패를 모르는 재배 성공자로 기억해주세요.